어, 존경하는 삼백삼십만 경남도민과 어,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김해 출신 경제환경위원회 어, 권요찬 의원입니다. 앞선 인사는, 아, 인사는 앞선 의원님의 어, 인사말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는 십 년 새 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급증했습니다.
그 이동할 때 타인과 접촉하고 그리고 이제 어, 어, 보는 사람이 없네 이런 때는 좀 귀찮아 하시는 분도 많아요.
최근 사법부는 반려견을 감정이 있고 공감 능력이 있는 생명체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은 물건이라고 하면 위자료라는 것도 인정이 안 되거든요. 법원에서도 어, 우리 반려동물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물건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위자, 그러니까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위자료를 인정하는 이제 판결이 좀 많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 반려견을 키웁니다.
사랑이에요. 진짜 제 삶에 진짜 진심으로 깊은 사랑을 주는 저희 막내 애기.
에, 반려인구 천오백만 시대에 접어들면서 반려동물에 대한, 어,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반려동물 복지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반려동물의 죽음을 경험하는 반려인들이 늘어나면서 반려동물의 장례 문화에 대한 관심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어, 반려동물 장례 문화의 인식 전환을 위한, 어, 몇 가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행법상 반려동물은 물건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 사체는, 어, 폐기물로 취급됩니다. 이로 인해 반려동물 사체를 쓰레기 봉투에 넣어버리거나 의료 폐기물로 처리하는 것이, 어, 합법적인 처리 방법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죽음을 단순히 폐기물로 처리하는 현행 제도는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반려인들의 인식 변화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 반려인들에게는 큰 정서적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어, 반려동물이 단순한 소유물이 아닌 보호해야 할 생명체로 인식되기 위해 반려동물의 장례 문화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소비자원의 반려동물 장묘, 어, 서비스 이용 실태조사에 따르면 향후 반려동물이 사망했을 때 반려동물 장묘시설을 이용하겠다고 응답한 비율이 오십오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어, 쓰레기 봉, 종량제 봉투에 담아 처리하겠다는 응답이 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반려동물과의 마지막 이별을 장례를 통해 정성스럽게 보내고 싶어하는 반려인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재 경남에는 총 아홉 곳의 동물 장묘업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례 비용은 시설마다 차이가 있지만 평균적으로 기본 장례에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들며 무기에 따른, 어, 별도 요금이나 부가 서비스를 추가할 경우 백만 원을 초과하기도 합니다. 특히 저소득층 중 일 인 가구의 경우 반려동물이 외로움과 고립감을 덜어주는 정서적 지지대가 되어주고 있지만 최소 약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에 달하는 기본 장례 비용으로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경기도와 서울시 등 다른 지자체에서는 사회적 배려 계층을 대상으로 반려동물 의료비뿐만 아니라, 어, 반려동물 장례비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에서도 이미 반려문화에 대한 공감을 바탕으로 저소득 계층 반려동물 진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 경제적 여건으로, 어, 치료를 받지 못하는 가구에 반려동물의, 어, 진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소득 계층이 반려동물 장례를 처리하는 부담까지 해결하기에는 부족하므로 본 의원은 경남도가 반려동물의 진료비뿐만 아니라 장례비 지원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적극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반려동물 장례 문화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 공공기능을 살린 반려동물 장례식장 설립에 대한 검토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반려동물과 소중한 가족이 된 반려인들에게 그들과의 마지막 이별의 순간에 따뜻한 위로를 담을 수 있도록 경남도에서 반려동물 장례 문화의 인식 전환에 적극 노력해 주시기 당부드리며 이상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